네, 여성의 미모를 한껏 더 아름답게 해주는 이것, 바로 주얼리인데요. 오늘은 주얼리 업체에서도 전통과 트렌디함을 모두 갖춘 기업이죠. 지스타일의 오현우 대표님 모시고 함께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아, 근데 너무 대표님이랑 하기엔 젊어 보이시는데.
사실 저희 부모님이 어 이제 주얼리 업계 도매업을 좀 오래 종사를 하셨어요. 한 이십 년, 삼십 년 정도를 하셨어서 어 일단 제조 지스타일은 어 세공을 해서 주얼리를 제작, 합금 주얼리를 디자인해서 제작하는 과정을 하고 있고요.
네네. 오. 아. 네.
그다음에 저희 부모님이 원래 하셨던 짱이라는 주얼리 도매 총판에서는 업계에서는 그래도 커플링 전문으로 이렇게 유명하게 그래도 많이 알려져 있는 편이고요.
네. 네, 맞아요.
이제 온라인 쇼핑몰 공방 삼공일이라는 업체를 이제 운영을 하고 있어요.
네. 그럼 지스타일의 공장이 따로 있나요?
종로 밀접 지역에 종로 오가 쪽에 이제 공장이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인력은 대략 디자인이나 이렇게 다 외주까지 해서 한 스무 명 정도 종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
기존에 해오셨던 제작하시는 이제 전문 인력분들이 십 년, 이십 년 동안 이렇게 노하우가 있으세요.
아. 보통 평균적으로?
네.
아.
디자인은 저희가 자체적으로 생산을 해요. 납품된 게 한 천 군데 이상은 되는 것 같아요.
천 군데.
네.
아, 그럼 노하우와 전문 인력, 데이터베이스 모두 갖춘 디자인을 할 수 있고 기술력도 굉장히 좋다는 말씀이시네요.
그렇죠. 저희가 아무래도 예물이랑 커플링을 전문으로 하다 보니까 좀 더 일반 패션 제품보다 하이 퀄리티에
네. 그러면은 지금 수출을 하고 있는 나라도 있을까요?
음, 네. 지금 현재는 중국이랑 인도네시아 그리고 일부는 두바이 쪽으로 하고 있고요.
네. 어,
좀 현지 트렌드에 맞는 디자인 개발도 하고 유통망도 넓혀서 좀 점점 나아가려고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원래부터 웨딩 라인을 제작을 하다 보니까 일단 퀄리티 면에선 자신이 있고요.
네. 어,
그리고 이제 제가 가업 승계를 하면서 디자인에 대한 강점을 끌고 왔기 때문에 디자인과 퀄리티는 일단 자부를 하고요.
네. 음. 아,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해외 수출이나 뭐 이제 대량 생산을 하는 그런 capa나 생산 라인이 구축되어 있기 때문에 일단은 저희가 국내에서 이십, 삼십 년 동안 작업을 해왔기 때문에 데이터베이스에는 어 아마 지금 다른 나라에서도 어 충분히 판매가 될 만한 그런 상품들을 많이 갖추고 있어요.
음. 네. 음. 아,
그래서 저희가 전산 카탈로그를 통해서 그런 거를 이제 바이어에게 보여드릴 수도 있고 뭐 이렇게 샘플도 작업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그 누가 오더라도 우리 제품은 뭐 당연히 좋아할 것이다라는 그런 자신감의 말을 좀 길게 <laughs> 표현하신 게 아닌가 싶은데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럼 공방 삼공일은 대표님이 직접 디자인한 제품도 있을까요?
네. 아, 네. 어, 좀 이제 전문 인력들이랑 외주 협력을 통해서 디자인하는 경우도 있고, 제가 아니면 자체적으로 디자인을 해서 저희 제조 지스타일 공장에서 제작해서 유통까지 이렇게 하는.
네. 아, 오, 대단한데요. 그러면 가격은 조금 다운이 될 수도.
네, 아무래도 이제 유통망이 축소되다 보니까 고객님들 입장에서도 좀 저렴한 가격대에 상품을 구-, 만나보실 수 있죠.
네. 대표님이 좀 디자인한 것 중에 좀 잘 팔렸다 하는 제품이 어느 정도 좀 팔렸을까요?
네. 어, 저희 공장에서 이제 도매로 납품됐을 때 한 한 달에 삼사백 개씩은 꾸준히 나가는 제품도 있어요.
한 제품이 삼사백 개.
네, 한, 한 디자인의 제품이
그럼 정말 많은 사랑을 받은 거. 근데 홍보를 따로 하지도 않았고.
나중에는 <laughs> 홍보는 안 하고 기존 거래처의 유통만 이제.
아, 그럼 정말 대단한 거다.
<laughs> 네.
그쵸. <laughs> 그럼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실 일쪽이 낫겠네요.
네.
중국 바이어분들께 한번 어필의 시간을 갖도록 <laughs> 해보겠습니다. 한, 한마디 부탁드려요.
어, 저희 지스타일 제품 중국 고객님들이 좋아할 수 있게 이쁘게 잘 만들어서 나가볼 테니까 한번 받아보시고 많이 <laughs> 구매해 주세요.
네.
<laughs>
그동안 이삼십 년간의 모든 기술력과 데이터베이스 그리고 신뢰를 함께 가지고 있으면서 대표님의 트렌디함과 젊은 감각 또 소통을 함께하는 브랜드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마지막으로 대표님에게 꿈이 있다면 어떤 얘기를 하고 싶으세요?
고객님께 그만한 가치를 주고 고객님이 행복해할 때 제가 너무 좋더라고요.
네. 네.
어떻게 보면 커플링이나 예물이라는 것도 한 부부의 사랑이 시작되는 과정이잖아요.
그렇죠.
거기에 제가 참여를 하고 만족을 시켜준다는 게 너무 좋고요.
음. 네.
장기적으로 봤을 때 제 꿈은 어, 파인 주얼리를 하고자 하는 목표 자체가 부를 축적하신 고객님들께 그만한 가치와 디자인으로 만족을 시켜드리고 그 이윤을 좀 사회에 환원하고 싶은 게 제 주얼리 업계에 몸담고 있는 그런 가치관입니다.
네. 네. 음. 네. 앞으로 이 신뢰와 젊은 감각 그리고 소통, 사-, 이 사회의 환원을 사랑하시는 <laughs> 대표님의 브랜드가 더 승승장구하길 바라면서요. 네, 오늘 얘기 나눠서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